안녕하세요, Chacha입니다. 요 며칠 랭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이 덱한테 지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바로 순환 석궁덱입니다. 진화 아처 석궁덱이 진화기사 석궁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덱 역으로 써볼 텐데 석궁을 많이 써보진 않아서 석궁 타이밍을 잘 모르긴 하지만 진화 아처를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아처 먼저 갈라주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 덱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니까 눈덩이가 나오면 이러면은 순벌인가요? 순환 벌룬일 수도 있겠습니다. 통나무 굴려주고 그 다음에 해골병사 갈라줄게요. 눈덩이에 박쥐면 무슨 덱이죠? 순환 벌룬 뭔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우선 뒤에서부터 기사 놔줄게요. 성을, 설마 기사 냈, 냈는데 바로 반대쪽 나무꾼 벌룬 뛰진 않겠죠? 오케이. 어, 눈덩이에 박쥐의 인드. 이렇게 다시 한번 아처 갈라주고요. 이, 이 기사는 버려주겠습니다. 기사 뒤에 아처 두 마리 낼 수도 있었는데 그쵸, 상대방이 화살이 있을까봐 그냥 좀 갈라줬고요. 그 다음에 통나무 굴리고 뇌전탑 깔아줄게요. 그 다음에 해골병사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그 다음에 아스로 한번 더 어그로 끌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어그로는 끌리지 않지만 진화기사 역시 셉니다. 오케이, 막아줬고요. 하지만 데스 데미지 좀 아픕니다. 상대방이 이제 지상 유닛이 나무꾼이랑 아마 얼음골렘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럼 다시 한번 뒤에서부터 기사 놓고요. 이거는 세배 타임까지 가서 순환, 아니, 수비 석궁을 한 다음에 좀 까다롭게 플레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통나무 굴려주고요. 그 다음에 해골병사 다시 놔주고 그 다음에 아스, 아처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사 두고요. 박쥐로 설마 또 밀진 않겠죠? 오케이, 뇌전탑 설치. 아, 오케이. 이거는 fireball만 잘 날려줘도 되기 때문에 fireball 잘 날려주고요. 오케이, 이러면은 데스 데미지까지는 안 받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아스 보내주고 그냥 계속해서 수비만 먼저 할게요. 오케이, 통나무 굴려주고 상대방이 해골군대? 이러면은 지상 막을 카드가 진짜 얼마 없어 보이거든요. 아, 지상 막는데 석궁 막는, 막을 카드가 얼마 없어 보이는데 나무꾼 빠졌기 때문에 바로 반대쪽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설마 메가나... <gasps> 와, 진짜 메가나이트라고? 오케이, 이러면은 아이스 스피릿으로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요. 그 다음에 기사 놓고 그 다음에 아처로 잡아주겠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의 화살을 쓰더라도 오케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대방 좀 무리했거든요. 나무꾼 나오더라도 이거 석궁 계속해서 지키면 할만해요. 아 근데 오케이, 이거는 아스 놔주고요. 그 다음에 해골병사, 그 다음에 좀 기다리겠습니다. 이건 fireball 기사까지 내서 지켜줄게요. 오케이, 좋아. 이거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아처까지. 이거는 지켜주는 게 좋죠. 오케이, 화살 뺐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수비 모드. 데미지를 좀 넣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수비, 어, 순환 석궁이 짜증나는 게 뭐냐면 좀 데미지를 넣었다? 그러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수비 석궁 들어가도 상대방이 아주 그냥 화가 나요. 뇌전탑 설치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fireball까지 쓰겠습니다. fireball까지 써서 수비해주고요. 자, 뇌전탑 못 때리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아처 다시 한번 갈라줄게요. 아, 그리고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플레이가 영 이제 기분이 좋지 않은 플레이이기 때문에 기사 놓고요. 그 다음에 해골병사로 오케이. 이거는 진화 아처 다시 뽑아주면 되기 때문에, 자, 진화 아처 데미지 미쳤습니다. 진짜 이 진화 아처 때문에 제가 아 진짜 화가 났거든요. 자, 다시 한번 수, 수비, 어, 수비 석궁 해주고, 지금 갑자기 또 신나가지고 오케이, 해골병사 놔주고요. 그 다음에 아처 다시 갈라주겠습니다. 계속해서 그냥 갈라만 줄게요. 그 다음에 통나무 한번 굴려주고, 어, 어디다가 깔까요? 뇌전탑을 여기다가 그냥 하나 깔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사로 한번 지켜주고요. 그 다음에 아스로 인드 때리지 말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뇌전탑 하나 더 설치를 해줄게요. 오케이, 강아지도 지져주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한 대 맞으면 안 된다. 근데 이거 오케이, 절대 안 맞죠. 그 다음에 뇌전탑 다시 설치해주고 fireball까지 내주겠어요. Fireball 내주고 아스까지 또 내주면, 어 잠깐만, 데스 데미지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저 이겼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뭐 끝났기 때문에 아처 놓고요. 그 다음에 뇌전탑 놓고 반대쪽 진화 아처 때리면서 끝이 납니다. 오케이, 너무 좋죠. 바로 다음 판 <laughs> 가볼게요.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아처가 있기 때문에 아처 먼저 갈라주고요. 아까 전처럼 기회가 딱 왔을 때 데미지 넣고 그 다음에 좀 수비 모드 가는 식으로 운영해 보겠습니다. 자, 바바리안 세 마리 쪽으로 통나무 굴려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 스피릿 뒤에서부터 놓을게요. 자, 상대방이 설마 라바는 아니겠죠? 라바, 오케이. 분노인 걸 봐서는 상대방이 아마 어, 스파키, 오케이. 스파키인데 사실 스파키를 어떻게 막는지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수비 석궁 먼저 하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석궁을 한번 딱 써봤을 때 이 스파키를 이런 식으로 수비 석궁으로 한번 막아본 기억이 있어가지고 지금 해볼 텐데 이게 과연 먹힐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뇌전탑을 여기다가 좀 설치를 해서 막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보겠습니다. 이게 되는지. 이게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닌가? 오케이. 우선 마, 우선 막았고 막았으면 된 거죠. 자, 통나무, 아니 fireball로 엘릭서 정세에서 견제해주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아마 이거는 그쵸, 고갱이 있고 미니언 있는 버전일 텐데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비 석궁 깔 준비하고, 이거 설마 들어오는 거 아니죠? Fireball 빠졌다고 들어오는 거 아니지 너? 이렇게 안 들어오네요. 이러면 아처 갈라주고 그 다음에 아스로 막아줄게요. 자, 빨리 두 배 타임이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순환덱은 두 배 타임부터 이제 승부거든요. 자, 다시 한번 수, 수비 석궁 해주고 그 다음에 뇌전탑 설치해줘서 아까 전처럼 똑같이 막아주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뇌전탑 쪽으로 가네요. 이것도 뭐 나쁘지는 않지. 오케이. 그 다음에 해골병사 놔주고 통나무 굴려서 너무 좋은데? 잘 막히네요. 오케이. 다시 한번 그쵸, fireball 날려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진화 아처 타이밍이기 때문에 공격각을 본다? 아니요. 절대 공격 안 합니다. 제가 당했던 게 공격을 안 하고 그냥 졌던 거거든요. 그냥 수비만 해가지고 졌었는데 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수비 석궁을 좀 위쪽에 깔게요. 상대방이 여기에다가 fireball을 낼 것 같아서 타워랑 같이 안 맞게. 그쵸. 조금이라도. 오케이. 그 다음에 통나무 굴려주고 다시 한번 뇌전탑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고, 사실 이 위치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건 fireball 날려주고요. 뭐하죠 상대방? 아닌가? 나쁘지 않나요 이거? 오케이. 지금 진화아처가 반대쪽에 있는 진화아처가 무슨 여기까지 도와줘. 아주 관심이 많은 그런 진화아처입니다. 자, 아처 뒤에서부터 갈라줘도 되겠죠? 잠깐만, 지금 바바리안 빠졌잖아. 아니다, 참을래. 지금 바바리안 빠졌기 때문에 사실 바로 들어가더라도 나쁘지는 않았을 텐데. 오케이. 다시 한번 석궁 깔아주고요. 이거는 상대방이 좀 중앙에서 고블린갱을 먼저 갈라서 먼저 맞게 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는데요. 어? 뭐야? 석궁 버려? 석궁을 버린다고? 오케이. 이거는 기사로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진화아처 갈라서 막아주겠습니다. 상대방 지금 오케이. 근데 이거 좀 아프다. 너무 아픈데? 오케이. 지금 바바리안 빠졌기 때문에 바로 들어갈게요. 이제 스파키도 빠졌겠다. 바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진화아처 한 마리랑 같이 들어가는데 이게 과연 데미지가, 오케이, 들어갔어요. 오케이, 이건 좀 사리겠습니다. 아처 다시 가져오고 그 다음에 fireball 놓고요. 그 다음에 기사로 스파키 잡아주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또 나쁘지 않지. 데미지 넣었기 때문에 자, 이제 수비석궁 해주겠습니다. 데미지 넣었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석궁, 아 석궁이래. 아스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해골병사 뒤에서부터 갈라주겠습니다. 상대방 이렇게 두 개를 뺐는데 안 되는 걸 봐서는 이제 빅덱인 것 같기 때문에 우선 먼저 뒤에서부터 기사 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상대방 바바리안 나왔는데 설마 뭐 라바인가요? 우선 통나무 굴려주고요. 아처 갈라주겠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바바리안 들어간 이제 라바도 많지만 바바리안 들어간 자이언트 고블린 스파키 덱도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근데 스파키 덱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거에다가 미, 이제 미니언 그리고 엘정이 있는 덱인데 이제 엘릭서 정제소만 잘 견제를 해준다면 이거는 가져올 것 같아요. 뒤에서부터 우선 기사 내겠습니다. 근데 이 기사, 이 탱커를 먹고 내는 저 스파키가 아 쉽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카드를 안 뺄 수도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전 수비 석궁을 해서 막아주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방금 판도 스파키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아주고요. 그리고 방금 판 좀 중간에 끊겼는데 전화가 와서 끊겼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이제 수비 석궁해서 잘 막았기 때문에 다행히 볼 거는 더 없었고요. 근데 이번 판도 방금 판이랑 약간 좀 비슷하게 갈 것 같죠? 우선 아스 보내주고요. 지금 fireball을 미니언에다가 뺐기 때문에 아마 엘, 엘릭서 정제소를 깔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번 아처 갈라주고 오케이, 상대방이 엘정을 안 까네요. 왜 안 까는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통나무 굴려주고 그 다음에 해골병사 놓고 어? 상대방? 좀 약간 급한 플레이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대형석궁 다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뇌전탑 설치해서 막아주겠습니다. 저도 이 위치가 정석이, 정석 위치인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우선 진화 좀 놓고요. 하지만 이렇게 해서 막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막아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좀 잘 막혔기 때문에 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완벽하게 막았죠.
그 다음에 고블린 갱 되나요? 오케이. 통나무 다시 굴려주고요. 이건 대형 석궁을 먼저 깔게요. 지금 스파키 나올 것 같아서. 오케이, 이거는 아쳐 놓고요. Fireball 놓고 아스. 오케이, 이건 자이언트 고블린 빠르게 먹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석궁을 깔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석궁을 깐 게 이제 스파키 타이밍 예측해서 깐 건데 이건 바로 석궁 깔아주고, 근데 이건 깔더라도 중앙 바바리안 때문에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아처 갈라주고요. 바바리안, 아, 바바리안 안 내네요. 아, 이 친구가 아, 생각했던 대로 잘 안 해줍니다. 이거는 킹타워랑 그냥 같이 맞출게요. 어? 근데 또 같이 안 맞지 이거? 아, 맞네. 오케이. 이거는 아처 가져오고 통나무 굴려줄게요. 이건 빠르게 fireball 날리더라도 오케이. 바바리안 다 잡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거는 기사 놓고 한번 끊어주고요. 와, 근데 상대방 무슨 말도 안 되게 들어와. 오케이. 아처로 마무리해주고요. 오케이. 이건 바로 반대 석궁 깔아주고 아마 이, 저, 오케이. 이거는 내전탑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기사로 잡아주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반대쪽 스파키는 그렇게 공격이 무섭지가 않죠. 자연, 아 뭐야. 오케이. 자이언트 고블린이랑 같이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fireball로 견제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기사 놓고 설마 뭐 바로 작업도 붙이나요? 안 붙이네요. 이건 이제 세배 타임이기 때문에 fireball 두 번, 그리고 통나무 한 번으로 스파키 견제해주겠습니다. 아처 뒤에서부터 놓고요. 그 다음에 아스, 해골, 그 다음에 fireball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반대쪽 통나무, 기사 놓고 다시 한번 아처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는 수비만 했는데도 이겼죠. 이렇게 fireball 날려주고 대형 석궁 깔아서 이겨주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른쪽에 깨졌네요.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우선은 아스 바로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눈덩이가 나왔네요. 눈덩이면은 순환 벌룬 좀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골방사 갈라주고, 아, 아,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자이언트 무덤이겠네요.
오케이. 우선은 자이언트 바로 뺐기 때문에 바로 반대쪽 들어가 주겠습니다. 오케이, 예측해 주고요. 이거는 데미지가 초반부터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오케이, 석궁이. 그건 좋습니다. 이건 해골망사로 막아주고 그 다음에 아처 놓을게요. 오케이. 아처 아직 안 죽, 안 죽었거든요. 통나무 굴려주고 그 다음에 오케이. 잘 수비했고요. 공격도 잘 들어갔습니다. 상대방이 이제는 자이언트가 있을 거기 때문에 공격 다시 들어가면 안 되고요. 뒤에서부터 천천히 기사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암흑마녀. 이러면은 암흑마녀 쪽으로 기사를 내줄게요. 그리고 지금 자이언트 들어오더라도 뇌전탑 깔고 이제 진화 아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건 진화 아처가 있는데 바로 대형석궁 깔게요. 그 다음에 아스 보내주고요. 상대방 이건 마, 많이 무리했죠? 오케이. 이건 통나무 굴려주겠습니다. 통나무 굴려줘도 오케이, 데미지가 좀 들어갔죠? 이제 다음 턴을 진짜 좀 조심해야 됩니다. 다음 턴에 이제, 다음 턴에는 이제 진화 아처도 아니기 때문에 자이언트 무덤 잘 수비를 해야 되고, 이거는 미니언 쪽으로 아처 뽑아줄게요. 아처를 이제 상대방이 화살로 잡더라도 하나 더 뽑기 위해서 미리 뽑아준 거고요. 뇌전탑 위에다가 좀 설치해 주겠습니다. 상대방 자이언트를 좀 빠르게 녹이기 위해서 위에다가 좀 설치를 해주고, 아마 이거는 화살을 써서 막는 게, 잡는 게 아니라 좀 bowler나 이런 카드를 좀 사용을 해서 어? 여기다가 빼주면은 통나무 굴려주고요. Fireball 써주고 통나무 아스 해골로 잘 수비했습니다. 자, 이제는 오케이. 이제는 다시 한번 진화 아처 가져오고요. 뇌전탑 깔고 기사로 어그로 끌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아처 가져오고요. 이런 식으로 화살에 잘리더라도 하나 더 뽑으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근데 상대방도 거의 그냥 패턴이 완전 똑같죠? 상대방도 이제는 이제 진화 바바리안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이거는 바로 fireball 날릴게요. 이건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뇌전탑 좀 위쪽에 설치해 주고요. 미니언 빠르게 좀 잡기 위해서 이렇게 미니언 빠르게 잡아줬고 통나무 굴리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부터 아쳐 놓고 상대방이 화살을 쓰면 통나무 한번 굴려주고 좀 맞긴 하지만 오케이. 양쪽 피도 이제 괜찮고 상대방 피는 천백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가져올 것 같네요. 뇌전탑으로 볼로 잡아주고, 아 근데 이것도 한 대 맞아? 분명히 한 대 안 맞을 것 같았었는데 한 대 맞네요 이걸. 아처 깔아주고요. 아 이거는 근데 아 암흑마녀까지 같이 맞추려고 그랬는데 어, 큰 실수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설마 역전당하는 거 아니겠지? 다시 아처 가져오고요. 그래도 다행히 망할 뻔했는데 오케이. 잘 복구했습니다. 다시 한번 fireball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뇌전탑 깔아주고 아이스 스피릿, 그리고 통나무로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골병사 아스로 잡아주고 그냥 fireball 날릴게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좀 빠르게 좀 따라잡히는 느낌인데? 뇌전탑 가져오고 아처 깔아주고요. 기사 놓고 오케이, 다행히 이기긴 이겼는데 초반에 데미지 안 넣었으면은 이거는 그냥 졌을 것 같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순환 석궁덱 써봤는데 좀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좀 이제 좀 당했던 거를 따라해 보려고 써봤는데 예, 점수, 점수를 이백 점이나 떨궈 버렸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오늘은 좀 오래 찍었는데 이제 별로 건진판도 몇 개 없고 좀 기분이 좋질 않네요. 빠르게 좀 점수를 복구하거나 해야 되는데 아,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자신 있는 덱으로 가져와서 좀 점수를 잘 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